PLAY RISS 서포터즈들은 카드뉴스 제작을 통해 RISS에 있는 다양한 분야의 논문들을 이해가 쉽고 또 흥미롭게 풀어냄으로써 RISS의 유용함을 알렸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RISS라는 서비스가 그리고 논문들이 보기에는 어렵고 지루해 보일 수도 있으나 실제로는 재미있는 내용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릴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시민들과 대면으로 소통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사생결단팀은 지난 십일월 육일 라이브 방송을 통해 RISS를 알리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팀원들 간의 케미를 보여주며 유쾌하게 라이브톡을 이어나갔습니다. 실시간 참여 이벤트를 통해서는 시청자들과 댓글로 바로바로 소통하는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RISS를 이용했던 사연을 모집하여 학교 과제부터 멘토링까지 RISS가 정말 다방면에서 유용한 학술 논문 사이트임을 알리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학술 서비스인 RISS에 대해 친근하게 이야기를 나누었다는 점에서 RISS 라이브톡을 최고의 소통상에 임명합니다.
네 번째 개인 미션으로 RISS와 함께한 하루를 브이로그 영상에 담아내었습니다. PLAY RISS 이 기의 팀원들 각자의 일상 속에서 학술연구정보 서비스를 얼마나 잘 이용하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개인마다 다양한 이유로 RISS를 활용하며 도움을 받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듯 RISS의 여러 서비스들을 통해 이용자가 편리함을 느끼고 학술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RISS 본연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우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점은 첫 모임인 발대식을 통해서 그리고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활동에 대한 공지가 되게 꼼꼼하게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미션을 진행할 때 상당히 편리했고요.
또 아무래도 팀 회의 등을 하려고 모이면 비용이 조금이라도 소모되기 마련인데 <laughs> 그 부분에서 팀 회의비나 교통비 같은 걸 잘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돼서 다른 서포터즈들과 만날 기회가 적었다는 점인 것 같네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미션을 진행하면서 복합적인 능력을 키울 수 있었던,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꼭 해보라고 추천하고 싶은 그런 좋은 경험으로 남은 육 개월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PLAY RISS 이 기로 활동하며 라이브톡뿐만 아니라 브이로그, 인터뷰 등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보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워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RISS를 친근하게 홍보하는 데 기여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활동들이었습니다. 특히 인스타그램 댓글로 RISS를 자주 이용했다는 분들로부터 응원한다는 말도 들을 수 있어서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RISS를 애용하는 대학생분들에게 RISS 서포터즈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담당자님도 정말 친절하시고 미션을 수행하면 활동비도 제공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서포터즈 활동 기간 내에 해야 될 미션들이 날짜별로 미리 공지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개인 미션 같은 경우는 저희 스케줄에 맞게 미리 컨텐츠 제작을 해둔다던가 능동적으로 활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서포터즈 관리를 해주시는 담당자님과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점도 활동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시간 방송, 브이로그 등 다양한 미션을 통해 평소에는 해보지 못했던 색다른 콘텐츠를 제작해보면서 개인적으로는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